시래기톡.
네, 시래기톡을 사랑해주시는 많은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들 김영주입니다.
아버지 김병조입니다. 인사 올립니다.
새해가 밝았습니다. 한동안 업로드를 못했죠. 제 주변 사람들도 보고 편집자의 개인적인 사정, 괄호하고 학업이라고 써있는 걸 보고 굉장히, 굉장히 비웃었습니다. <laughs> 네, 아무튼 다시 저에겐 방학이 찾아와서 또다시 명심보감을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됐습니다. 시간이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공부하던 것 이어서 계속 이어서 계선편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동학성제 수운에 관한 구절인데, 우선 이제 동학이라고 하는 단어는 중국에 5개의 성스러운 산이 있어서 동학, 서학, 중학, 북학 이러는데, 태산, 동쪽에 있는 태산을 일로 이제 동학 그러는데, 우리가 태산이 높다 되라는 그 시는 외우면서 왜 태산이 높다고 그래? 그렇게 높질 않아. 원래 태산은 1532m, 우리나라 산으로 따져도 한 10위 안에 들 정도로 그렇게 높은 산이 아닌데, 왜 태산이 높다 그러냐 그러면 상징적으로 태산에서 봉선의식이라고 그래가지고 진시황이 천하를 통일한 다음에 하늘에 제사를 올린 곳, 천하를 제패한 황제가 그 태산에서 이제 제를 올렸기 때문에 상징적으로 높은 것이지 그렇게 높은 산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런 의미에서 동학성제라고 하는 의미는 소위 산마다 다 신이 있어서 이제 그 신을 관장하는 신인데, 이 신은 생명을 주관하는, 재미있게 얘기하면 옥황상제 손자래.
네.
<laughs> 수운이라고 하는 건 산상수훈 그런 것처럼 성현의 가르침, 여기서 수운이라고 하는데, 동학성제 수운에 말하기를 천지는 무사하고 신명은 암찰하여 라는 말인데, 천지, 그러니까 천지하고 신명을 떼어놔서 그런데 천지무사 신명암찰은 천지신명은 무사하고 암찰하다 이렇게 번역하는 게 좋아.
네. 네.
그 무사라는 건 사사로움이 없다. 천지는 집안이니까, 무슨 같은 성씨니까, 고등학교 동창이니까 이렇게 사사로움이 없어서 공평하다는 거예요. 천지는 공평하고 신명은 암찰이라는 말은 어두운 곳에서도 살펴서 밝고 어둠이 없이 항상 살피고 있다 이 말이에요. 천지 신명은 그대를 살피고 있다. 또 공평하다. 그래서 불위향제의 강복이라. 향제라는 건 제사를 모신다. 불위, 제사를 모시지 않아도 복을 내린다. 이건 뭐냐? 착한 사람에게는 굳이 제사를 모시지 않아도 복을 내리고 또 불의 신례의 강화라.
음,
신례, 예를 범하는 게 신례잖아요. 강화, 재앙을 내린다. 그러니까 나쁜 일을 해서 벌을 내리는 거는 굳이 신례를 하지 않아도 재앙을 내린다. 그러니까 좋은 일을 하면 복을 받고 좋지 않은 일을 하면 재앙을 받는다. 뭐 제사 지낸다고 복 받는 게 아니고 나쁜 짓 한다. 예를 들면 신례한다고 재앙을 받는 게 아니다. 얼마나 현명한 표현이야. 범인 그대들이여, 평범한 사람들인 그대들이여, 유세 불가진 이라. 유세라는 건 세력이 있다고 하여 불가라는 거 하지 마라. 입장 불가, 연소자 입장 불가 하지 마라. 세력이 있다고 해서 뭐뭐 하지 마라. 진의라고 하는 것은 다 진짜 그 기대는 거예요. 세력이 있다고 그 세력을 다 부리지 마라. 세력에 의지하지 마라인데 쉽게 설명을 하면 세력이 좀 있다고 유세 떨지 마라 이 말이에요. 또 유복 불가진 용이라. 복을 받았다고 해서 그 복을 다 써버리지 마라. 그래서 어떤 집안에는 가훈이 석복이라고 복을 아껴라 이런 그 가훈이 있는 집안이 있더라고. 어떤 교수님을 뵀는데. 그래서 복이 있다고 그 복을 다 써버리지 말고, 빈곤 불가진 기라. 기란 건 속이는 거예요. 가난하다고 해서 그걸 다 속이지 마라. 돈이 속이는 거지 사람이 속이는 게 아닌데, 참 가난하면 아무래도 이제 어려운 일 때문에 가끔 속이는 경우가 있는데 어렵다고 속이지 마라. 멋있잖아. 세력이 있다고 다 세력을 부리지 마라. 복이 좀 들어왔다고 해서 그 복을 다 써버리지 마라. 또 반대로 가난하다고 해서 속이지 마라. 차 삼자 이차자의 석사, 이 세 가지는 이연애자인데 여기서는 같으리여자의 의미가 있어. 이 세 가지는 뭐뭐 같다. 천지순환, 천지가 순환하듯 봄이 가면 여름이 오고 여름이 가면 가을이 오고 또 겨울이 가면 봄이 오듯이 천지가 돌고 돌듯이, 돌순자에 돌환자, 천지가 돌듯이 주의 부야. 여기서는 다시 붙여 다시 처음으로 돌아온다.
예.
그러니까 권불 10년, 권세라고 10년을 가지 않는다. 부불 3대, 부자라고 3대를 가지 않는다. 꽃이라고 10일 동안 피는 꽃이 없다. 화무 11홍 이런 얘기가 있는데 행복도 영원하지 않고 불행도 영원하지 않다. 세력이 있다고 그 세력이 오래가는 게 아니다. 복을 받았다고 그 복이 영원히 누리게 되는 것은 아니고 가난하다고 영원히 가난한 것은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일 행선, 그러니까 끊임없이 선을 행하라는 거예요. 선을 행하라는 거예요. 세력이나 복이나 빈곤에 관심을 두지 말고 그러므로 일일 행선의 복수미지나 화자언이요. 단 하루 선을 행했다고 하더라도 금방 복은 받는 것은 아니지만 대신 재앙은 스스로 멀어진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일 행선, 하루 선을 행했다고 하더라도 복수미지, 복은 비록 다다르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화자원이라, 재앙은 멀어지는 거예요. 그만큼. 또 멋있어. 일일 행악 화수미지나 복자원이니, 또 단 하루 또 악을 행했다고 해서 금방 재앙을 받는 것은 아니지만 그만큼 복은 멀어지는 것이다. 행선지인은 여춘원지초하여, 선을 행하는 사람은 봄동산의 풀과 같아서, 여 같다, 춘원 봄동산의 풀과 같아서 불견기장이라도 그 자라나는 모습이 보이진 않잖아, 이 새싹이. 그러나 날마다 자라고 있다. 그게 이류소중이야. 날마다 늘어나는 바가 있고, 행악지인은 악을 행하는 사람은 여 마도지석이라고 하는 말은 숫돌, 칼을 가는 숫돌을 마도라고 그래요.
네.
갈마자에 돌석자. 그 숫돌에 칼을 갈면 그 줄어듦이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인다 이 말이에요. 불견기손, 그 줄어듦이 손실됨이 보이지 않으나 일유소휴라, 날마다 줄어드는 바가 있다. 나는 이 문장 중에서 가장 그 마음에 드는 대목이 바로 맨 마지막 대목인데, 손인 안기함을 저리 계지하라. 그 손인이라는 건 상대에게 손해를 끼치고 안기, 자기의 안위를 위해서, 자기의 행복을 위해서 상대에게 손해를 끼치는 거예요. 그런 경우가 많아요, 들여다보면. 그래서 상대의 불행 위에 쌓는 행복을 누리지 마라. 상대에게 손해를 입힘으로 해서 자기의 안락을 유지하는 손인 안기는 아닌지, 내가 지금 이 누리고 있는 행복이 혹시 상대의 불행 위에 쌓인 행복은 아닌지, 절이 간절하게 의 마땅히 계지 경계하라. 간절한 마음으로 스스로를 경계하라. 여기서 이제 다 여러 가지 문장이 좋지만 다시 말씀드리지만 손인안기, 자기가 누리는 행복이 상대의 불행 위에 쌓인 행복은 아닌지 깊이 경계할 필요가 있다고 하는 동학성제의 가르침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제가 계선편을 배우면서 공부를 하면서 아마 매번 이야기를 했던 것 같은데 내용이 일단 어렵지가 않아요. 어렵지가 않고 자칫 같은 얘기가 반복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기도 일일 행선이라고 하는 얘기가 반복해서 나오는데 예전에 배웠던 것처럼 그만큼 중요하기도 하고 간단하지만 지키기 어려운 거니까 일일 행선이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들도 한번 의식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지. 음,
그냥 간단하게 나 오늘 착한 일 혹은 선한 일을 한번 했나 정도만 생각을 하셔도 이 일일 행선이라고 하는 계선이라고 하는 것을 배우는 마음가짐으로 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간단하지만 어렵기 때문에 더 오히려 지키기 어려운 것 같아요. 네, 오늘은 동학성제 수훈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습니다. 다음은 또 어떤 또 좋은 이야기가 좋은 구절을 배우게 될지 기대하시라!
개봉박두.